물을 마셔도 자꾸 목이 마르시나요? 요즘 피곤하긴 한데 이상하게 갈증이 더 먼저 느껴지진 않으셨나요? 혹시 단순한 피로나 더위 때문이라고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상하게 계속되는 갈증이 당뇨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일반 피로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보통 운동 후나 무더운 날에는 일시적인 갈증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당뇨 초기의 갈증은 하루 종일 지속되며 물을 2리터 이상 마셔도 해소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의 신장은 포도당을 소변으로 배출하기 위해 수분을 과도하게 소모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 몸은 탈수 상태에 가까워지고 지속적인 갈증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 외에도 당뇨 초기에는 다음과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납니다. 밤에 한두 번 이상 야간뇨로 잠에서 깨고 자꾸 맑은 소변이 이어지며 식후에 졸음이 쏟아지고 무기력함이 자주 나타납니다. 또한 단 음식이 자꾸 당기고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기도 하죠. 상처나 잇몸염증이 오래 낫지 않는 것도 주요 신호입니다. 이런 증상이 2주 이상 반복된다면 반드시 혈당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평소 생활 속에서 어떻게 조심하면 좋을까요? 정제 탄수화물은 줄이고 잡곡밥이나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세요. 식후 10분에서 15분 걷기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보리차를 중심으로 갈증을 해소하고 탄산이나 당 음료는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식사 시간은 규칙적으로, 간식은 줄이는 게 좋습니다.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역시 혈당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부모나 형제 중에 당뇨병 병력이 있는 경우 또는 과거 건강검진에서 혈당 수치가 경계 수준 이상이었던 분들은 내과나 내분비 내과에서 정밀 검사를 꼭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당뇨병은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 가능한 질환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물을 자꾸 찾는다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갈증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혈당 불균형의 힌트일 수 있어요. 지금까지 메디컬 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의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